왜 이리 잠이 안 오는 거야? 잠이 안 와! 와, 이게 무슨 소란이야?
폐하 무슨 일이십니까?
자, 교수돼지, 내가 이렇게 잠을 자려고 해도 잠이 안 온단 말이야!
제가 보죠. 폐하의 머릿속을 탐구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잠이 안 오는 거, 아이고 졸려.
교수돼지, 제가 망치를 쓸까요?
안 돼! 망치는 안 돼.
아이고야.
공격은 안 된다! 자, 보시죠. 좋은 노래입니다.
좋아, 이 노래 들으니 잠이 오구나. 아, 좋아라.
역시 좋은 노래입니다.
아, 그렇지. 아이고, 심하려, 심하려, 심하려.
이 막 틀어지 마.
에, 뭐야? 와! 와! 화장실, 화장실! 아이고. 자식아. 야, 너 그거 줘봐. 이런 쓸모없는 방법 치워, 치워, 치워! 이번에 바로 망치실까요?
안 되네. 폭력은 안 될스.
아이고야.
그렇다면 이번 제가 찾아가 보겠습니다. 잘 자라, 잘 자라, 우리 귀여.
역시 좋아 노래 부르자. 우리 귀여운 아가 아름다운 나비꾼 나를 미안해.
알았. 안 돼. 시끄럽게 하지 마. 폐하 깨신단 말이다.
잘 자라 잘 자라 우리 귀여운 아가 아름다운.
제발 그만해. 제발, 제발, 제발.
잘
아이, 뭐야.
아이, 뭐야?
악장가를 부르면 어떡합니까?
자라 잘 자라 우리 귀여운
제발 그만해. 이건 또 뭐야?
안녕 선생님 아가씨.
아가.
무슨 일이지?
시끄럽게 하지 마, 당장 나가 다들.
이번에 한 번 망치실까요?
안 되네. 폭력 안 된다고 했는데.
아이고야.
자, 이번에 제가 발명한 수면기계입니다.
이게 뭐예요?
자, 이걸 마시면은 어떤 돼지가 잠이 들죠.
아이고 이리 꼴이.
어때요?
아, 좋아라. 그걸 해봐라. 자, 이렇게 해서
안 돼. 너무 과하면 안 된다 말이세.
자, 일단 잠들었을 된 거 아닙니까? 오, 알들이다. 역시나 맛있어. 이 알들 맛있네. 맛있어. 아, 맛있어, 맛있어. 잘 된 걸까요?
글쎄다.
어? 뭐야? 오, 황금알이다. 근데 왜 배가 붉어지? 에, 뭐야? 야, 살려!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에? 교수돼지! 편하게 재워주겠다더니 악몽을 꾸게 만들어! 감히! 이번엔 망치를 아이고야, 진작에 놔두지.
그거 접었세. 야!
와! 아이고야.
역시 몽둥이가 약이지. 폐하, 그럼 안녕히 주무십시오.